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무선 업소용 청소기 53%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기회. 레드와 실버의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 4위입니다. 롯데알미늄 무선 청소기 LC1500으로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옐로우 색상으로 공간에 활력을 더하고 무선이라 더욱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0L 대용량 롯데 진공 청소기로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7% 할인된 놀라운 가격 64,970원에 만나볼 기회. 업소용 무선 청소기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삼성 업소용 무선 청소기로 깨끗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경험하세요. 옐로우 색상이 산뜻함을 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신일 무선 청소기 블랙 플러스 다크그린 색상으로 공간에 멋을 더하세요. 45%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흡입력을 경험하세요. 업소용으로.